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왜 카메라 켰냐면요, 제가 원래 사용하던 오즈모 포켓 쓰리가 있었거든요. 근데 오즈모 액션 파이브를 사면서 포켓 쓰리가 필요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포켓 쓰리를 당근마켓에 판매를 했어요. 중고로 오십구만 원인가 육십만 원 받고 판매를 했는데, 오즈모 액션 파이브만 가지고 촬영을 하다 보니까 이게 오즈모 액션 파이브는 액션캠이다 보니까 이게 그 에이에프? focusing이 안 돼요. 아웃 focusing 같은 게 안 되고, 좀 뭐랄까 리뷰 같은 거 할 때는 조금 디테일감이 부족하고 야간에 저조도가 좀 부족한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이폰 플러스 짐벌을 사용하려고 했는데 그건 또 다니면서 막 이게 찍기가 좀 불편한 거예요. 아이폰 꺼내고 짐벌에 또 장착하고 짐벌 켜고 짐벌 충전하고 아이폰 충전하고 이 관리하는 게 좀 귀찮아갖고 어떡하지? 고민하고 찾아보다가 안 되겠다, 오즈모 포켓 쓰리를 다시 사야겠다 생각해서 쿠팡을 뒤지다가 크리에이터 콤보를 살까 단품을 살까 이게 또 고민을 하다가 당근마켓에서 그 미사용 미개봉이라고 어떤 분이 칠십오만 원에 파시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칠십오만 원 주고 방금 사왔습니다. 그거를 이제 좀 뜯어볼 거예요. 언박싱을. 이렇게 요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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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반짝 빛나죠? 이렇게 비닐이 안 뜯은 거예요. 비닐이 비닐 그대로 있어요. 이거 설마 미사용 미개봉 맞겠죠? 요래 요래 설마 맞겠죠? 잘 보여? 맞아, 괜찮아. 요거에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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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뜯어보는 거요. 요 가위. 아, 이 가위가 또 뭐냐고요? 이 가위가 그 언박싱 할 때 참 좋은 가위요. 요, 요렇게 쓰면은 그냥 가위가 되고, 요거를 앞으로 이렇게 빼면은 칼처럼 딱 쓸 수 있는 게 칼날이 이렇게. 응? 이게 언박싱용 가위라고 쿠팡에서 샀어요. 쿠팡에서. 아이고, 꿀템이에요, 꿀템. 좋아요, 좋아. 아주 좋아. 응? 어떻게 뜨는 게요? 응. 자, 뜯고 뜯었슈. 뜯고 요 요 요 요 요거 요것도 이제 뜯어 볼게요. 요거 요거 요거요. 오, 오, 뜯어졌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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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설마 잘 들어있겠죠? 오, 좋아. 뭔가, 뭔가 좀 알차게 들어있는데? 원래 한국어가 없는 건가? 모르겠어. 이거 원래 한국어 없어요. 다 영어하고 중국어만 있는 거예요? 한국 정품 맞겠지? 한국 정품 맞니? 이씨, 이것도 리플레시 케어 뭐 그런 거 등록 안 되는 거 아니야? 안 되는데 그러면? 나 그거 주문, 나 리플레시 케어도 주문했는데? 이 년치? 육만 얼마 주고? 일단은 이거 이렇게 잘 뜯어지는 거 맞나? 새 거 맞나? 새 거 맞는 거 같기도 하고 아닌 거 같기도 하고. 새 거 맞겠지? 뽕, 뽕, 빰. 오, 그러네. 이것도 택도 안 떼었네. 오, 좋아. 그래. 이렇게 뭔지 모르겠고, 어, 이거 손잡이, 요거 삼각대, 이거 충전 케이블, 어, 이건 추, 이거는 배터리, 보조 배터리 같고요. 이건 손잡이 같고, 요거 콤보에 들어있는 그 마이크, 이거 뭐예요 이거는? 아, 이게 그 광각 렌즈. 응? 끝인가?
그리고 또 뭔가 있는 것 같은데? 그렇지, 이거는 마이크에 끼는 그 자석. 어, 요, 요 이제 카메라, 음, 오즈모 포켓 본체죠? 이것도 뜯어볼게요. 자, 이거 뜯고. 아, 사투리. 나 충청도 사람이 사투리 아는겨. 원래 사투리 할 때가 제일 편해요. 자, 이게 dead cat이라고 하나? 이 dead cat 이렇게 끼고, 음, dead cat. 이렇게 왜 안 돼? 야, 야, 너, 너 지금 사람 무시하니? 어, 된 거야? 응, 알았어. 자, 이거 자석을 뜯어서, 아이! 더럽게 안 뜯, 잠깐만. 찰칵 도킹 해주시고, 이렇게 넣는겨? 잠깐만요. 왜 생긴 게 똑같니? 어, 생긴 게 똑같네. 똑같아요. 원래 쓰던 마이크하고. 마이크 투 맞는겨? 디제이아이. 요거 삼각대 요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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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, 이렇게. 이건 뭔지 다들 아시죠? 일단 안 떼야지. 요거하고 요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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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면 되는겨. 이렇게. 그러면 이게 배터리고 이게 보조 배터리 개념인 거예요. 보조 배터리가 필요가 없다. 아이, 더, 더럽게 안 빠지네 또. 요거 요거 손잡이, 그냥 손잡이 끼면 돼요. 이렇게. 그 사용하는 거는 자세한 거는 몰라요. 사서 써봐 그냥. 그럼 돼요. 나는 그냥 언박싱 하는 게 지금 잘 왔는지. 삼각대 껴줘야지 참. 삼각대 껴놔야지. 요렇게 이렇게 삼각대 껴놓고 요래 요래. 일단 구성품은 구성지게 잘 들어가 있고, 이거 핸드그립도 껴야지. 여러분, 요렇게 오즈모 포켓 쓰리를 다시 가져왔어요. 어디서? 당근마켓에서 미사용 미개봉이라고 해서 그 국내 정품이라고 판매하시는 분이 계셔갖고 그거를 쿠팡보다 조금 싸게 사왔어요. 당근마켓으로. 요거 요거 요 안에 그 가방도 있고. 원래 오즈모 액션 파이브는 화면이 지가 딱 십 분 되면 꺼져서 그게 좀 불편해요. 내가 설정을 해갖고 그 화면이 꺼지는 거, 디스플레이 꺼지는 거, 그거 좀 없앨 수 없으면 좋겠는데 그거 펌웨어 좀 부탁드릴게요. 디제이아이 그거 좀 해줘요. 이거 화면이 안 꺼지면 좋겠, 좋겠다니까? 디스플레이가 십 분 되면은 오 분 되면 꺼지는 거, 아, 이거 필요 없다니까. 난 화면이 켜졌으면 좋겠어. 계속 불편해. 내가 좀 설정할 수 있게 좀 펌웨어 좀 해줘요. 그거는 배터리 오래 쓰는 거 내 자유인디? 내 선택권을 줘야지. 내 선택권을 니네가 맘대로 그렇게 하면 안 돼. 아무튼 오즈모 액션 파이브와 오즈모 포켓 쓰리로 저희는 영상을 찍겠습니다. 이만 끌게요. 바이바이. 다음에 만나요.